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인천형 방역지원금으로 1인당 10만 원씩 지급된 인천시 일상회복지원금의 38.6%가 ‘살림살이'를 위한 유통업계 소비에 몰렸다고 전했는데요. 사실상 시민 5명 가운데 1명꼴로 장보기에 지원금을 사용한 셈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질병관리청이 이달 말 수도권 지역 감염병 전문병원 공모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코로나19로 타격을 받은 마이스 산업을 회복하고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해 바이오와 항공산업 등 지역의 주요 산업과 관련된 중대형 국제회의 유치에 초점을 맞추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올해 ‘시민이 체감하는 복지도시 인천’ 실현에 앞장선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는 이달 10일부터 진행될 예정인 감염병 전문병원 선정평가위원회 대면 현장 평가를 앞두고 인천 유치를 위한 논리 개발에 주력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전문병원 공모에 참여한 의료기관과 인천시가 내세우는 유치 논리는 수도권 관문도시로서 인천의 역할이며 인천시 정형섭 건강체육국장은 국내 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 확산이 예상보다 2주에서 3주 빨리 찾아온 상황만 보더라도 해외 유입 저지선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는 지역 시민단체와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민관협의체를 구성해 감염병 전문병원 유치 방안을 논의하는 등 지역사회 역량을 모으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는 박남춘 시장 주재로 복지가족건강체육 분야 2022년 주요 업무계획 보고회를 열고 올해 시민복지와 의료서비스 체감도를 높일 정책들을 차질 없이 진행하기로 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인천시가 마련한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 개선을 우선 시행하며 현재 시가 마련한 종사자 처우 개선 정책은 총 17개 사업으로 이 중 정액급식비와 관리자 수당 등을 올해부터 신규 추진한다고 전했습니다. 시는 이와 함께 지역사회 통합 돌봄 체계를 구축하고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도 확대할 방침이며 특히 장애인 공공일자리 확대와 직업재활시설 확충, 노인을 위한 인천형 일자리 친환경 조성 사업에도 박차를 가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